주름, 탄력 저하, 칙칙한 피부톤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 나이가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매달 피부과 시술에 수십만 원을 쓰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피부를 젊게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베리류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들이 왜 먹는 화장품이라 불리는지, 그리고 실제 임상 연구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유전, 호르몬 변화 같은 내부 요인뿐만 아니라 자외선, 환경오염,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피부과 시술 대신 자연적인 관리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리류는 피부 나이를 되돌린다는 표현이 나올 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진 과일로 꼽히고 있습니다. 베리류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항산화 성분입니다. 블루베리, 블랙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손상을 막고 콜라겐 분해를 억제해 주름 생성을 늦춥니다. 딸기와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그산은 자외선으로 인한 색소 침착을 줄여 피부톤을 환하게 만듭니다. 포도 껍질과 베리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은 염증을 완화하고 여드름 원인균 억제에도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딸기의 비타민C는 오렌지보다 많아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라즈베리, 블랙베리의 비타민 E는 피부 회복을 돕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연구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블루베리 추출물 프테로스틸벤을 4주간 바른 연구에서는 이마 주름이 15%, 눈가 주름이 13% 줄어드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빌베리 추출물을 섭취한 임상시험에서는 주름 깊이 10%, 피부 탄력 12% 개선이 관찰되었습니다. 또 커피베리 크림을 사용했더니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멜라닌이 줄어 피부톤이 밝아졌습니다. 즉, 피부 나이 5년 되돌리기라는 말은 과학적 용어는 아니지만 실제로 주름, 탄력, 피부톤에서 눈에 띄는 개선이 확인된 것입니다. 피부과 시술은 빠르고 집중적인 효과를 줍니다. 하지만 비용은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달하고 회복 기간과 부작용 위험도 있습니다. 반면 베리류 섭취는 하루 한 컵으로도 지속적이고 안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즉각적인 변화는 어렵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 예방과 유지 관리에는 훨씬 경제적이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하루 150g, 즉 한 컵 정도의 베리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신선한 베리뿐 아니라 냉동 베리도 항산화 성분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요거트, 오트밀, 스무디에 넣어 간편하게 즐기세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소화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은 비타민 K와 상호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당뇨 환자는 혈당 관리가 필요합니다. 피부과 시술은 즉각적인 해결책, 베리류는 장기적인 관리법입니다. 둘을 현명하게 조합하면 훨씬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베리 한 컵 어떠세요?